오늘은 시작부터 푸나풍 소리가 들렸는데 오늘은 무서운 엘리베이터, 아주 무시무시한 엘리베이터. 아, 합격이다. 으아! 얘는 뭐지? 아, 카트캣이었어. 깜짝이야. 일단 소리 좀 끄자. 소리를 아주 높이 했어. 간다. 오, 친구들. 오, 레몬 데몬이야. 오, 시작부터 갑자기 레몬 데몬이. 오, 레몬 데몬. 이게 레몬 데몬이야? 한번 시작부터 띠띠띠띠 버튼 다 눌러. 띠또또또또. 오, 여긴 경찰서? 거기인 것 같기도 하고. 오, 아, 야, 야! 얘는 뭐야? 얘는 뭐라 할까? SCP-999 같은데? 아니, 얘는 SCP 없는 거지? 얘는 잘 모르겠지만. 버튼 타고 올라갈 수도 있다고? 난 그냥. 야, 친구야, 너는 어떻게 들어갔냐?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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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위로의 우리처럼 슉! 오! 야, 친구야, 너는 어떻게 들어왔니? 오, 진짜. 엄청 무서운 게 나올 것 같아. 오, 이거는 떼랭. 뭐야, 2원이 올라가네. 왜 이렇게 조금 더 많이 주세요.
갑자기 재난 문자 그 삐삐 거리는 그 소리 아니야? 그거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번에 버튼 위로 올라가서. 얘들아, 아직 꼭 거기에 있겠니? 얘들아, 내가 600원, 300원, 650원, 30원, 500원, 50원, 50원 이거는 바나나 카페. 와, 네. 아, 비싸. 터져라. 뭐야? 이게 뭐야? 오, 갈 수도 있네? 약간 조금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버튼 타워 위로. 이거는 딱 회오리네. 어우. 방금 뭔가 딱 걸렸다. 이 완전 개꿀. 와후, 테디. 테디? 테디 맞나 이거? 오. 에? 이게 뭐야, 엘리베이터라니까 그냥 순간이동 그거잖아. 엘리베이터가 아니잖아. TV 망가뜨려. 아니, 딱 달라붙어 있어서 못하네. 아니, 누군가 이사해야 되는 건 아닙니까? 이제 얼른 타.
일단 얼른 타. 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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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200원을 달라있는 뭐야? 와! 흐! 으아! 나는 오! 어떻게 들어왔지? 아니, 나는 어! 흐! 아! 오? 오? 오, 이거는 황금집이다. 아! 황금집에다가 아! 황금집에다가 으! 황금집에다가 으악! 황금집에다가 아! 황금집에다가 뭐, 우와! 와! 카툰캣에다가 으! 으! 아! 카툰캣이라가 으악! 하칸캣이가 이거 수고 나올 수 있네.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바나나 킹 잡을 수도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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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바나나 킹 잡을 수도 악! 바나나 킹 잡을 수도 하나 엄청난 그런 것이고요. 흐아! 오, 됐다. 오. 버튼을 뭔가 오. 타다 타다! 오, 오, 오. 복권은 오, 버튼 빨리 따라가. 빨리 4층으로 가주세요, 짜딱. 4층은 저희 집이거든요. 오, 오. 끄악! 아. 오. 흐아! 와우, 엘리베이터 첫 엘리베이터. 오, 다 그래니한테 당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아이.
나도. 오. 오! 오! 됐다. 우와, 그래니. 그래니. 그래니 얼른 밖으로 쫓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니. 어, 그래, 그래. 그렇지. 그래. 그래니, 그래니. 야, 그래니. 너 들어오는 거야? 야, 그래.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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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빨리 닫아, 닫아. 닫아주세요. 빨리 닫아. 빨리 닫으라고. 이따 얼른. 빨리 닫아. 어. 야! 아, 좀, 어우. 으, 으. 오, 오, 오. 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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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그래니. 우와! 아니다, 그래니가 아니라 피기구나. 와, 피기. 야, 그래니가 아니라 피기였구나. 죄송해요, 피기였어. 오. 안녕. 이거를 쓰고 있으면 나는 반응 안 하나? 오, 피기가 막, 오, 다시 들었어. 아닌가? <laughs> 못 꺼내. 내 몽둥이, 오! 왜 나를 없애려고 하는 그런 게. 오, 나한테 오는 거야? 오. 이거를 쓰고 있으면 원래, 으아!
오, 나는 반응 안 하네, 이거 쓰니까. 오, 저희 집에 터졌어. 아닌가? 우프루비가 한 그건, 나는 안 없애니? 오, 이거를 자꾸 평생 동안 쓰고 있어야 되잖아. 오. 오, 오, 안 보여. 오, 오, 오. 뭐지? 얘네들 왜 위에 있어? 아! 아니, 나는 그냥 반응 안 할 줄 알았는데, 안녕. 오? 뭐지? 오, 오, 오! 피기, 피기, 피기! 피기! 이, 이, 오, 피기야! 언제 들어가니? 너는 언제 들어가니? 너는 언제 들어가? 피기가 나오면 들어가지나? 근데 이 양초도 별 생각이 안 됐을 것 같은데? 피기가, 오, 됐다. 왜? 피기는 언제 탔어? 아니, 왜 피기는 언제 탔어? <laughs> 피기가. 오, 다시 몽둥이. 뒤통수. 오, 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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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오, 피기가 몽둥이를 들어요. 몽둥이. 이야! 이야, 나는 걸어만 간다. 우와, 저기 대왕머리통. 저기 대왕머리통들이, 우와! 약간 소액체. 소액체? 오, 머리, 오, 대머리통, 대머리통이, 오, 피기지, 피기대 대왕머리통. 피기대 대왕머리통. 이야, 엄청 많이 들어갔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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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야! 오, 안 아픈데? 오. 후아! 오, 됐다. 됐다. 평생 이러고 있어야 돼? 오, 진짜. 불안한데. 500원만 딱히 모으면 어떻게 될까? 아, 300원. 아, 친구야. 아, 친구. 낚였다, 꼈다. 야, 오! 몇 명을 더 없애고 있어. 갑자기 배가 꽉 찬지도 몰. 한국인 있냐고 이렇게 하면서. 지우고, 잠깐만. 근데 뭐가 확인해야 되는데. 우와! 약간 SCP 그런 공장 아니야? 약간, 우와! 우와! 피기야, 네 친구야, 네 친구. 우와! 아니, 피기가 도망쳐 오였잖아. 우와! 피기 따라가야겠다. 오, 오, 어디 숨어? 숨어, 숨어. 다 숨어. 숨어야겠다. 오, 너무 무서워. 야! 와! 사람들 다 잡아먹는데? 나 빼고 다 잡아먹는데? 우와, 피기 이쪽으로 왔네? 오, 나 어제. <laughs>